아, 안 보여. 미안해. poking을 못 쏘겠어. 아, 뭐야, 나 어디가? 아, 뭐야, 나 뭐 했어? 아니 얘들아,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. 제발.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이거 하지 마세요. 진짜 재미없으니까. 아, 디도스 하지 말라고. 아, 맵을 아예 못 봤어. 그러니까 핑이 안 튀는데 왜 이러는 거야. 아, 근데 튕겨가지고 맵을 한 개도 못 봤어요. 나한테 오는지도 몰랐어. 어? 아, 렉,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, 디도스, 제발. 안 보여요. 프레임 다 끊겨. 아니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니, 아, 진짜. 아, 진짜. 디도스 걸. 아, 제발 살려줘. 아, 이거 진짜 이건 디도스야. 근데 이게 디도스일 수밖에 없는 게 핑이 하나도 안 튀어요. 클라 렉이면 핑이 튀어야 되거든요. 이게 튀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도 안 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모르겠다. 씨발, 모르겠다. 버벅, 춤추는데? 탭댄스 추는데? 아, 나 진짜 게임 못해. 뭐야. 아, 안 보여. 미안해. poking을 못 쏘겠어. 아, 뭐야, 나 어디가? 아, 뭐야, 나 뭐 했어? 아니 얘들아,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.
학살 중입니다.
에라이? 어떻게 됐네? <laughs> 살려줘, 디도스. <laughs> 살려줘. 아, 디도스 걸지 마요. 아, 진짜 재미없어요. 하지 마세요. 레드 있나? 있으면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아, 뭐야, 뭐야, 아, 야, 아, 디로스 하지 마, 아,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로. 아, 이렇게 빌게. 아, 제발 움직여. 빨리. 아, 제발 안 움직여줘. 진짜로. 됐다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안다. 아, 제발. 씨, 제발. 살려주세요. 제발요. 이번엔 좀 긴데? 이번엔 좀 긴데? 나 왜 여기 있어? 아니, 잡은 거 맞냐? 잡았지? 잡은 거 맞지? 아니, 야, 디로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체력 0이라고 또 있는데? 죽은 거 맞지? 0 다시. 아니, 나, 아, 제발. 잡은 거 맞지? 죽어 있네? 오케이. 자, <laughs> 웃는데, 우리 팀 마오카이가? 웃기긴 할 거야. 어? 막 조이 죽이고 막 나갔다 오고. 아. <laughs> 아니, 아, 힘들. 빨리 끝내줘. 싸구려 디도스라서 이게 이상하게 걸리는 건지 아니면 오묘하게 싸울 때만 거는 건지. 라인 복귀할 땐 안 그러는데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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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제발 한타를 못해요. 제발 나 없이 한타 한다 우리 팀. 제발, 제발. 진짜 중요한 타이밍인데 제발. 아, 이번에 좀 길어요. 아, 제발. 아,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우리 한 1대1 교환? 좋아. 자, 야, 대참사 안 났네 그래도. 진짜 고소합니다. 하지 마세요. 난 그냥 이렇게 받고 죽는 게 낫겠다. 차라리. 우리 팀 활약하게 놔두는 게 나을 듯. 그래, 지금은 뭐, 그래, 나 죽어 있으니까 아무렴 어때. 화이팅 우리 팀. 힘내. 다 죽었는데요? <laughs> 다 죽, 눈 깜짝하니까 다 죽어 있는데? 아,
적 트리플 킬.
끝난 것 같은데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젊음과 실력, 그게
이 게임을 져야 된다니. 디도스만 안 걸렸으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일 먼저 살아나는 게 나네. 나 못 막을 것 같은데 디도스 때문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! 잡았다! 렉 안 걸렸어. 다시 렉 걸림. 나 어디가? 나 어디가? 진짜. 아, 점점 심해지는데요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아니, 방송을 끄라는데 끄면 안 걸려? 방송 한번 꺼볼까요? 잠깐만 꺼볼게요. 꺼도 걸리는데요? <laughs> 꺼도 걸리는데? 아, 이거 져야 되냐? 나가니까 져 있네? <laughs> 나가니까 아, 근데 딜량은 왜 1등? <laughs> 아, 나 게임을 못했어요. 진짜로. 게임 아예 하지 못했어. 아, 심하다, 디도스. 아, 방송 못하겠다. 진짜 힘들다. 마지막입니다, 여기가. 여기가 지금 마지막이에요.
<laughs> 여기가 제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이런. 아, 진짜로. 난 안 껐어. 나는 롤 열심히 했다고. LCK가 왜 디도스 걸린지 알겠네. 아, 이런 느낌으로 게임 했다가 포즈했다가 게임 했다가 포즈했다가 이렇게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